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 보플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박선영 작가님의 책 오늘도 중심을 잡는 중입니다. 소개해 볼게요. 방금 전에 포털 사이트에서 이 제목을 검색했더니 베스트셀러 마크가 붙어서 뜨더라고요. 작가님의 첫 책인데 이렇게 베스트셀러가 되신 걸 축하드려요. 아마도 그만큼 인생의 중심을 잡고 싶은 분들이 많았나 봐요. 작가님은 책에서 스스로 나만의 중심을 잡는 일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나를 마주하고 사랑하는 일이 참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하고 흔들려 봤을 상황들 속에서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는 법, 나의 중심을 흔들리지 않게 잡아주는 법을 잔잔하게 풀어가요. 마음을 다치지 않으면서 그 상황을 마주하는 방법이 뭐가 있을지 따뜻한 글과 그림으로 말하는 책이에요. 그렇게 무거운 책은 아니고요. 가볍게 금방 읽을 수 있는 책이기도 하고 그만큼 부담 없이 집어들 수 있는 책이기도 해요. 책 표지에 그려져 있는 이 동글동글한 캐릭터가 이 책의 주인공이자 작가님을 대변하는 캐릭터예요. 인스타그램에서 명언화가, 샵 명언화가라는 태그로 검색하시면 작가님이 그린 일러스트와 명언을 함께 보실 수 있어요. 이 책은 구성도 좀 독특해요. 어디서부터 펼쳐서 봐도 괜찮은 짤막한 에세이들이 이어지는데요. 에세이 하나가 끝날 때마다 작가님이 그린 4컷 만화가 세로로 붙어 있어요. 이렇게 글과 절묘하게 어우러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이 책을 어떻게 하면 잘 소개할까 고민을 했는데 이번 영상만큼은 제 얼굴을 보시는 대신에 그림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그러니까 에세이를 한 편 읽고 나면 이어지는 작가님의 일러스트를 감상하는 시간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드리고요. 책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도 중심을 잡는 중입니다. 박선영 글 그림 필름. 박선영. 초등학교 교사로 아이들과 함께 생활하고 있으며 그림 그리기와 글쓰기를 좋아합니다. 인생을 살아가며 함께하는 인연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달하는 사람이고 싶습니다.
필요함의 무게. 집을 나서며 그날 필요한 물건을 꼼꼼하게 챙긴다. 시간이 남으면 쓰게 될 아이패드, 간단한 메모를 할 때 필요한 다이어리와 필기도구, 지하철 안에서 심심할 때 읽을 책. 만약에를 생각하면 챙겨야 할 것들이 점점 늘어난다. 그렇게 빵빵하게 가득 찬 가방을 등에 짊어지자 어깨가 묵직해진다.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무겁게 지고 나간 짐 중에는 집에 돌아올 때까지 한 번도 꺼내지 않게 된 것도 있다. 인생에서도 이와 같은 행동을 반복하고 있는지 모른다. 만약에로 시작하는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수많은 걱정의 짐을 머릿속에 얹는다. 생각을 줄이고 걱정을 줄이라지만 그 중에 정말 줄여야 할 것은 없어 보인다. 내가 했던 걱정 중 실질적으로 중요했던 것이 무엇인지는 시간이 지나면서 알게 된다. 하지만 그 걱정의 시간을 후회하거나 덜어내고 싶지 않다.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걱정의 무게 덕분에 그것을 생각조차 하지 않고 지나갈 때 느꼈을 불안함의 무게를 덜 수 있었다. 누군가는 묻는다. 그렇게 무거운 짐을 다 지고 갈 필요가 있냐고. 그런 그들에게 대답해주고 싶다. 모든 건 선택이라고. 필요함의 무게를 질 건지, 불안함의 무게를 질 건지. 무거우면 내려놓고 두렵다면 짊어지자. 따뜻한 착각. 나는 사람들의 마음을 잘 살피는 편이다. 한편으로는 눈치가 빠르다고 할 수 있고 배려가 넘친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인간관계에서도 나보다는 상대가 원하는 것을 먼저 생각하곤 했다. 친구의 표정이 어두운 날에는 친구의 기분을 살피며 배려했고, 직장에서 업무를 나눌 때도 누군가 더 일을 해야 한다면 내가 하기를 선택했다. 그렇게 작은 배려들을 통해 마음을 쓰며 스스로 뿌듯했다. 이런 내 마음을 상대가 헤아려 줄 거라고 생각했고, 그 안에는 그 헤아림을 통해 인정받고 싶은 욕구가 가득했다. 하지만 상대에게 여러 번 배려를 건넸음에도 돌아오는 배려가 없을 때면 마음속에 겹겹이 서운함이 쌓이기 시작했다. 어떤 날에는 쌓인 서운함이 차고 넘쳐 감정의 뚝이 무너지기도 했다.
내가 힘든 날임에도 나의 기분 따위는 신경 쓰지 않는 친구를 보면서 네가 힘들 때 내가 배려했었던 거 기억 안 나? 라고 따졌고, 업무적 배려가 없는 업무 분담에서는 제가 지난번에 자원해서 업무를 더 맡았는데 이번에는 배려를 해주셔야죠. 라고 따져 물었다. 터진 감정을 꺼내놓고서야 알게 된 건 상대는 내가 배려라고 생각하며 건넸던 호의에 별 생각이 없었다는 거다. 오히려 화가 난 내 모습에 상대는 당황해했고 그랬었느냐고 그런 줄 몰랐었다는 말만 되돌아왔다. 상대는 나에게 배려해달라고 부탁한 적이 없다. 바라지 않은 걸 준 건 나였다. 그리고 대가 없이 건넸다고 했지만 나는 상대방에게 인정받길 원했고 내가 배려한 것처럼 상대도 나를 배려해 줄 것이라 기대하고 있었다. 그건 배려가 아니라 대가를 바라고 건넨 거래였다. 거래는 말없이 건네는 것이 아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득이 되는 것을 말하고 그에 따른 거래 조건을 말하는 것이 맞다. 하지만 난 그렇게 하지 않았다. 숨겨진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기에 상대는 알지 못했고 그 의도를 알고 난 뒤에는 나의 의도된 행동에 더 당황스러워했다. 상대를 위해 한 것이라면 대가를 바라지 말자. 그걸 배려라고 생각하는 건 나만의 따뜻한 착각일 뿐이니까. 인정받고 싶은 무언가가 있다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래의 조건을 정확하게 말하자. 배려와 거래는 서로 다른 거니까. 행복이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아, 맞다. 가끔 깜빡할 때가 있다. 물건을 깜빡하고 약속을 깜빡하고 머릿속 기억들이 깜빡깜빡한다. 소중한 것들을 잊지 않도록 어딘가에 적어둬야겠다는 생각을 한다. 노을이 지는 모습을 사이드 미러로 보며 기분이 좋아졌다. 이런 게 행복이구나. 소박하지만 가치 있는 것. 거울에서 눈을 거두는데 거울 아래에 쓰여있는 글귀가 눈에 띈다. 사물이 거울에 보인 것보다 가까이 있음. 어쩌면 가까이 두고도 찾지 못하는 물건처럼 행복을 가까이 두고도 찾지 못하며 사는 건 아닐까. 행복이 생각하는 것보다 가까이 있음.
내 자존감입니다. 저 사람은 자존감이 낮아. 쟤는 진짜 자존감이 높아. 어느 날부터인지는 잘 모르겠다. 자존감이라는 말이 귀에 익숙하게 들려오기 시작했고 주변에서 자존감에 대한 평가들이 난무하기 시작했다. 사람들은 자신만이 가지고 있는 잣대로 다른 사람의 자존감을 평가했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친구에게는 자존감이 낮다고 평가했고 주변 시선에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당당하게 하는 친구에게는 자존감이 높다고 평가했다. 상대방에게 어떤 생각과 감정이 존재하는지 묻지도 않은 채 보여지는 것들로 평가되는 자존감. 자존감이 낮다와 높다를 평가하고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 마치 절대평가로 치러지는 시험처럼 기준점이 되는 점수를 얻는 사람에게 자존감이 높다는 증명서를 내주는 것일까? 궁금증으로 머릿속을 채운 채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리고 깨달았다. 결국 자존감의 높고 낮음은 서로가 서로를 비교하는 데에서 생긴 것임을. 세상에서 유일한 존재인 나의 자존감이 다른 이와의 차이를 통해 평가되는 모순. 그것이 모순임을 알기에 누군가 나의 자존감을 평가하려 한다면 더 이상 그것에 연연하지 않기로 했다. 내 자존감은 내가 평가하는 것이다. 아니, 내가 바라봐 주는 것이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물론 가끔은 미워하기도 한다. 사랑과 미움의 감정이 밀물과 썰물이 교차하는 것처럼 하루에도 몇 번씩이나 왔다 갔다 바뀐다. 하지만 나는 그런 나를 잘 알고 있다. 스스로 나를 알고 인정하면 그만이다. 다른 누군가의 평가와 비교는 필요 없다. 그저 나 자신을 알고 나를 사랑하면 그것으로도 충분하다. 감정 예보. 갑자기 퇴근길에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다. 미처 우산을 챙기지 못한 사람들은 바삐 걸음을 재촉했다. 나는 매일 아침 일기예보를 확인하는 습관이 있어 다행히 우산을 챙긴 덕분에 비를 맞지 않을 수 있었다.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 매일 아침 일기예보를 확인하듯 나의 감정 예보를 확인할 수는 없을까?
물론 삶이라는 건 늘 예상치 못한 사건들로 하루에도 수십 번씩 감정의 변화가 일고는 하지만 그래도 잘 살피고 들여다보면 어느 정도는 예측할 수 있다. 화창한 날이 될지 소나기가 내릴지 짙은 먹구름이 낄지 말이다. 그렇게 심상치 않은 감정 기복이 느껴지는 날에는 마음속 우산 하나를 준비하는 것이다. 나만의 우산을 펼치고 쏟아지는 소나기를 피할 수 있도록 힘들고 지친 감정과 맞서기보다 잠시 나만의 우산 아래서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말이다. 그 누구보다 나를 잘 알고 아껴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나뿐이니까. 나를 찾아서. 윌 스미스 주연의 영화 행복을 찾아서는 금융인 크리스 가드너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 주인공은 생계 유지를 위해 여러 가지 경제활동을 하지만 번번이 실패한다. 결국 노숙자 신세에 이르게 되지만 본인의 힘든 상황 속에서도 아들에게 절대로 꿈을 포기하지 말라고 이야기한다. 넌 못할 거라는 말 절대 귀담아 듣지 마. 그게 아빠 말이라도. 알겠지? 꿈이 있다면 그걸 지켜야 돼. 꼭. 마치 무너지고 싶지 않은 주인공이 스스로에게 외치는 마지막 절규처럼 들렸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주인공이 버틸 수 있었던 건 미래에 대한 희망이었다. 나의 오랜 꿈은 나의 이야기를 책으로 출판하는 거였다. 그런 내게 지인들은 쉽지 않을 거라고 했다. 그들의 말이 맞았다. 쉽지 않은 일이었다. 여러 곳의 출판사에 원고를 투고했지만 결국 되돌아오는 거절 속에 내 안에 있던 희망의 불꽃은 점점 꺼져갔다. 힘든 시간이었다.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는 않았다. 그런 내게 힘이 된 건 조금씩 그림을 그리며 나의 이야기를 나누는 일이었다. 그림을 그리고 글을 쓰며 SNS에 올리기 시작했다. 그렇게 2년여의 시간이 흘렀고 결국 나는 지금 이렇게 책을 만들고 있다. 누군가 당신에게 못할 거라고 한다면 그걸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은 당신뿐이다. 그 말이 거짓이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것도 당신이고 진실을 증명하는 것도 당신이다. 멈추지 않고 올바른 방향으로의 노력을 계속한다면 언젠가 당신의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그러니 다른 이의 말 때문에 당신이 할 수 있는 당신만의 꿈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다.
만약 포기하고 싶은 순간에 머물고 있다면 마음속에 간직한 꿈을 다시 한번 종이에 써서 스스로에게 읽어주자. 힘들 때 버티게 해줄 꿈 하나 있다면 결국에는 어두운 터널을 지날 수 있을 것이다. 작가님이 뒤표지에 이렇게 쓰셨어요. 원의 중심이 흔들리면 온전한 원을 그릴 수 없듯이 인생의 중심에 내가 서지 못하면 온전한 인생을 만들어가기 어렵다고요. 만약 인생이 흔들린다는 느낌이 든다면 먼저 나의 중심이 흔들리고 있는 건 아닌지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원에서 중요한 것도 인생에서 중요한 것도 중심이니까요. 오늘도 중심을 잘 잡고 흔들리지 않는 하루 되시길 바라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배나영의 보이스플러스.